아, 네. 저는 진짜 정말 진정성을 담아서 제가 이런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아직 많은 노력이 필요한 사람이고 부족한데 이렇게 저를 믿고 상을 주신 동상이몽 그리고 SBS에 너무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아, 예. 저는 진짜 받을 줄 몰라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정말 정말 몰랐거든요. 전현무 씨. 정말 몰랐어요.
저는 어제 알았어요.
그래요? 네. 아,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그러면 짧게 저희 아내, 저희 사랑하는 아내의 덕이 없었다면, 정다은 씨의 덕이 없었다면 이 상을 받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와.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딸 아윤이, 그리고 저희 어머니, 장인, 장모님, 가족들 모두 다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더 감동적이었던 소감이었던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최신혁 씨.
아, 예, 안녕하세요. 최신혁입니다. 사실 제가 한 게 없는데 이런 상을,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미운 우리 새끼 이 출연 제의가 한 제가 6년 전쯤 왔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한 2년 정도 거절을 했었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었고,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땐 왜 내가 미운 우리 새끼지라고 생각을 했었고, 내가 재밌지 않은데 왜 나한테 제안을 자꾸 하시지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저희 엄마가 합세를 하셔서 욕을 먹고, 예, 혼이 나고 자꾸 바보 같은 짓을 하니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